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농사 사무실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요양 급여 지급 및 산재 발생 보고에 관해서 비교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대상 기준을 살펴보면 요양 급여의 경우 4일 이상 요양이 필요한 재해의 경우에 해당이 되고 산재 발생 보고는 3일 이상 휴업이 필요한 재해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법령은 요양급여의 경우 산업재해보상법 제40조에 명시하고 있고 산재 발생 보고의 경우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제73조에 나와 있습니다. 관할 기관을 살펴보면 요양급여의 경우 현장관할근로복지공단에 신청을 하셔야 하고 산재 발생 보고의 경우에는 현장관할고용노동부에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요양급여의 경우 요양급여 신청서를 산재 발생 보고의 경우 산업재해 조사표를 제출해 줘야 하는데 누가 제출을 해야 하냐면 제출 주체는 요양급여의 경우 피제자 다시 말해 재난으로 해를 입은 사람이 직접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병원 원무과에 신고서가 비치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산재 발생 보고의 경우에는 사업주가 산업재해조사표를 팩스로 신고하거나 또는 고용노동부 사이트에서 전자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요양급여 신청서를 피제자가 제출하면 그때 산업재해조사표를 제출하면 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피제자가 요양급여 신청서를 제출 여부와 관련 없이 산업재해조사표는 산재 발생 한달 이내로 제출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반대로 재난으로 해를 입은 피재자는 사업주의 산업재해 조사표 제출 여부와 상관없이 요양급여 신청을 하시면 산재에 해당이 된다면 산재 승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양급여 지급 및 산재 발생 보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로무 카페를 통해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